네.
기본적으로 그다음에 또 한 가지는 지금 정부에서 이제 부동산 대책, 가계부채 대책하면서 계속 LTV, DTI를 높이면서 이 대출 못하게 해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지금 현재 어려운 계층들이 가계대출의 부동산 담보대출의 거의 절반 이상이 생계형 대출이고 전세형 대출이고 이런 것들이에요.
어, 그렇지. 우리 집.
대부분 채무한도 24%고 불법 사실은 최근 조사를 보면 100%가 넘습니다. 이런 게 한번 들어가면은 헤어나지를 못합니다. 더 많은 사람의 부채 이런 것들을 균형 있게 보는 시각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문재인 정부의 경제정책
이 부작용을 감수하느라고 이렇게 공격을 받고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한마디로 얘기합니다. 진 인사 대천명.
그래서 점수는?
점수는 저도 뭐 높이 못 주겠네요. 10점 만점이면 한 50점 주겠습니다. 60점이 그다음에 5점이라니까.
10점 만점에 50점.
그러니까 5점이라는 말씀이시죠?
난 다른 이유 때문에 그런데 사실은 경제 정책에 대한 정부 설득력이 약해서 그거에 대한 굉장히 불만이 많아요.
필요 없어. 아마 에어컨 바람 들어오는구나.
그 아마추어하고 프로하고 차이가 뭐냐면 아마는
선풍기가 에어컨이 있으니까.
오, 진짜 빨리 된다.
선한 의도를 가지고 자기 자신의 정당한 하려고 그러고
그 옷이 좋대. 잘 되대.
어?
엄마 잘 갔대.
프로로서 지는 게
이거 였겠어?
소득 주도 성장이라고
우씨!
에미션.
보면
우씨!
그래서 저는 낮췄습니다. 50점에서 그냥 49점.
네, 10점 만점이라고 얘기했는데 자꾸 왜 5점과 4.9점으로 하겠습니다.
아, 10점 만점에
예, 근데
알프레드 마샬이라고 미국 최고의 교수가
4.9.
4.9.
점, 4.9점.
경제학의 기본은 뜨거운 가슴과 냉철한 머리를 가져야 한다고 했어요.
어.
최근에 대통령께서 혁신성장과 기업과의 소통을 그나마 강조하시고 또 뭐 경제사령탑은 김동연 부총리다라고 한 점을 고려해서 한 4점 정도.
그 채점이라고 하니까 다행입니다.
4점 정도.
저는 애초에 채점을 하지 않습니다.
직무유기 아닙니까?
지금 이게
아!
아닙니다.
아!
맞습니다.
시기가 안 좋았어.
뭔데?
여기도 한나라당. 국회에 한나라당.
원칙이 중요한 거지. 지금 검찰의 하는 행동이.
무겁게 느끼는 게 아니라 거의 튼살까지 뜯어내는 거 아닌가.
이는 누구 상인데?
민주당.
고기 난 말 안 하겠어.
얘도 민주당.
어? <laughs>
최근 재판거래 의혹 수사를 비롯해 검찰이 청구한 구속영장을 법원이 잇따라 기각하면서 검찰과 법원이 서로 엇박자를 내고 있는데요.
응.
그래서 준비한 이슈는 법원 대 검찰, 불붙은
언제 갈 거야?
2시.
신경전입니다.
아버님한테 2시에 출발한다 했잖아.
자, 오늘은 검사 출신 두 분
약속은 지켜야지.
어, 챙기라 그러면.
모셨습니다. 정미경 전 새누리당 의원 그리고 강민구 변호사.
나는 엄마 입으면 돼. 모자 덮을 거야. 화장 안 할 거야, 오늘.
오랜만에 두 분 모시는데요.
그걸 또 왜 운동하고.
반갑습니다.
김수비 데리러 갈 거야.
지금 몇 분이고?
네, 우리 정미경 변호사님은 지방선거 때 열심히 다니시다가 장렬히 전사하셨.
30분 전.
참 출마도 때가 있는 건데 시기가 안 좋았어.
네.
아니에요. 시기가 안 좋은 게 아니라 누군가는 나갔어야 하는 선거고, 예. 그러니까는 그냥 제가 한 거니까 그것도 감사하죠.
네, 뭐 좋은 경험.
아니, 뭐 떨어지는 게 좋은 경험.
자, 수백억 원대 횡령 배임 혐의를 받고 있는 조양호 한진그룹 회장이 구속을 면했습니다.
조양호 한진그룹 회장이 지친 표정으로 서울 남부구치소를 나옵니다.
영장 기각됐는데 심경이 어떠세요?
조 회장은 기자의 질문에 침묵한 채 귀가했습니다. 법원은 구속영장 기각을 발표했습니다. 검찰은 영장을 다시 청구할지 검토하겠다는 입장. 부인과 딸에 이어 가장인 조 회장도 구속 위기를 피했습니다.
자, 법원이 영장을 기각한 사유는 뭐죠?
피의 사실에 관해서 다툼의 여지가 있다. 이게 이제 결국은 이 구속 사유의 가장 핵심적인 건데, 이 말은 뭐냐면 검찰에서 지금 제출한 증거가 법원에서 볼 때는 유죄 입증이 좀 부족하지 않냐 이거예요. 사실 이 죄 자체를 보면은 이 중에 어느 한 가지만 제대로 입증된다 하더라도 당연히 구속을 시켜야 될 사유가 되는데, 검찰에서 그냥 판을 벌려놨는데 뭐 하나 제대로
수빈아, 이거는 버려도 돼?
어, 스펀지 그거 말고.
정확하게 입증한 게 좀 없지 않냐.
이 정리 좀 하자, 버릴 거 주라.
엄청난 거죠. 네, 그건 엄청난 거죠.
공부상이 아니고 액계상이야, 액계상.
아니 그러면 구속 수사를 해야 입증이 되고 확실한
저거는 애기상이고 저거는 공부상이고.
응, 수빈아.
아니, 엄마 액계상이라고 저거 꺼내준
혐의를 쫓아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렇진 않죠.
거야.
어떻게
저거는 공부상, 요건
저게 공구상이야.
구속을 입증하겠다.
애기상.
이거는 너무 큰 추가 제기가 내가 볼 때는
저거는 원래 없었는데 내가 액계상 달라고 해서 엄마가 준 거고.
이거는 애기상이야.
판사들이 왜 지금 이 조양호
아, 맞다, 수빈아.
맞아.
아빠가 소파에 바람 넣어놨다. 가봐, 방에.
구속영장을 그렇게 다 기각을
오, 옷이 깨끗하게 해놨다.
어, 깨끗하게 해놨다.
했냐면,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 조양호 일가를 좀 타겟 수사를 하고 있어요.
가봐.
검찰, 경찰,
이거는 애기 올리자.
경아, 바람 빠졌나?
온 국가의 권력이 다 동원이 돼갖고 모니터링식으로
이거는 애기상.
빵빵하지?
하니까 법원에서 볼 때는 이거는 좀 뭔가 수사의 어떤 공정성이라든가 투명성이 의심이 가는 거 아닌가, 이런 시각으로 이 사건을 바라본 겁니다.